K-방사선의학을 아시나요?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K-문화는 우리의 자긍심을 넘어 이제 세계적인 브랜드로 자리매김했는데요. 원자력 분야에서 K의 위상은 어떨까요? 인류의 건강 증진을 위한 한국원자력의학원과 아이에이이에이 국제원자력기구의 다양한 협력 사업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원자력 개발의 역사는 한국 과학기술 역사의 발전과 일맥상통하는데요. 대한민국의 과학기술이 비약적으로 발전하게 되는 계기가 바로 원자력에서 시작됐기 때문이지요. 아이젠하워의 원자력의 평화적 이용 선언으로 한국은 아이에이이에이 창립 회원국이 되면서 원자력과 인연을 맺게 됩니다. 그럼 의학원과 아이에이이에이 인연은 언제부터 시작됐을까요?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의학원은 의료 부문에서 아이에이이에이와 파트너십 협약을 체결하고 개도국 의료진의 교육훈련 및 자문 등 다양한 기술협력 기여 활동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아이에이이에이와 개도국 암 퇴치 협력 협정을 체결하고 첨단 방사선 치료 기술 및 암 진단 기술 등의 보급 사업이 대표적입니다. 방사선 비상진료 분야에서는 이천십육 년 아시아 최초 아이에이이에이 역량개발센터로 지정받아 회원국의 국제적 방사능 재난 대응 역량 향상에 기여했고요. 방사선 비상진료 분야 교육과 협력사업의 거점 기관으로서 주도적인 역할 수행을 인정받아 재작년에는 재지정되는 성과를 거뒀답니다. 아이에이이에이 아태 원자력 협력협정과는 지역훈련 과정을 통해 아태 지역의 치료용 방사성 의약품 제조 및 품질 관리에 관한 기술을 보급했으며 강사훈련 과정을 개최하여 아태 지역 방사선의학 전문가들에게 첨단 방사선 치료 기술을 전수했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에는 의학원 방사선 종양학 전문연구원이 아이에이이에이 기술협력자문위원회 방사선 치료 분야 자문위원으로 위촉된 바 있으며 작년에는 아태 원자력협력협정의 오십 주년 장관급 회의에서 최우수 프로젝트상을 받아 아태 원자력 협력 공로를 인정받았답니다. 한국의 코로나십구 대응 모델이 아이에이이에이의 주목을 받기도 했는데요. 우리 의학원은 성공적인 서울 동부권 코로나 대응 경험을 공유해 개도국 의료진 및 공무원을 대상으로 병원 출입 통제 및 안심진료소 운영 방안에 대한 노하우를 전수했지요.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잘 살게 돼 원조 공여국이 된 나라는 우리나라가 유일하다고 합니다. 나라 재건에 최소 백 년은 걸릴 것이라고 했던 맥아더 장군이 지금 한국 상황을 보면 어떤 생각을 할까요? 바야흐로 K 전성시대, 대한민국 원자력의 K를 만들기 위해 오늘도 의학원은 고군분투 중입니다.